안녕하세요. 저는 네개다운팀의 이예진입니다. 네, 저희 네개다운팀이 이번에 통일교육을 주제로 선정을 했는데요. 윤서랑 저랑 먼저 통일교육에 대해서 각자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통일교육에 대해서 조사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통일교육에 대해 조사하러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네개다운팀의 윤서입니다. 네, 제가 어제 예진이랑 이번 삼월 콘텐츠 주제를 정하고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찾아볼까 하다가 네, 일단 무작정 밖으로 나왔습니다. 네, 일단 통일교육에 대해 어떻게 알아볼 건지 생각은 해보고 있는데 막상 하려니 뭔가 집으로 들어가서 인터넷으로 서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누리울림 네개다운팀의 허윤서
안녕하세요. 이예진입니다.
이예진 씨, 저희가 이번 콘텐츠 주제에 대해 서로 밀착캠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번 주제를 조사하다가 문득 저희가 학창시절에 받았던 통일교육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윤서 씨도 학교에서 통일교육 받으신 적 있으시죠?
네, 저도 통일교육 관련 영상을 보고 소감문을 썼던 기억이 나요.
네, 맞습니다. 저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저희가 막상 통일교육을 받을 때는 왜 시행하는지에 대해서는 따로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글짓기만 진짜 열심히 했어요.
맞아요. 네, 그럼 저희 네개다운팀과 함께 통일교육의 필요성, 통일교육의 진행 방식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까요?
좋습니다. 렛츠
다운타임!
지금 보이는 화면은 통통평화학교의 홈페이지로 통일교육의 지향점과 방향에 관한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통통평화학교로 보는 평화통일교육의 지향점은 크게 네 가지로 평화통일의 실현의지 함양, 자유민주주의 가치에 대한 확신 및 민주시민의식 함양, 민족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또한 초등학생, 중고등학생 각각의 시각에 맞는 여러 자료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교과 자료들과 창의적 체험활동 자료들을 통해 통일에 관해 보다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온라인 콘텐츠의 카드 뉴스나 영상 등 시각화된 흥미로운 교육 자료들 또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교사 연구 자료 부분에서는 통일교육의 사례, 가이드, 카드 뉴스 등을 기재하여 통일교육의 질적 향상을 도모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혹시 학교에서 통일 교육을 받은 적이 있어?
어, 있어.
요새는 어떤 방식으로 교육을 받고 있어?
포스터 그리기, 육이오 관련 동영상 보기, 낱말카드 제작 같은 걸 해본 적 있어.
통일 교육을 받기 전과 후를 생각해 봤을 때 생각의 차이가 있어?
솔직히 통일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본 적은 없었어. 근데 학교에서 여러 활동을 하고 나서 통일에 조금 관심이 생긴 것 같아. 그리고 수업 듣는 대신에 통일 교육을 받아서 좀 좋았어.
나 때는 말이야, 통일 에세이, 그리고 뭐 관련 영상을 보거나 소감문을 썼던 활동을 했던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나는 중학교 때 북한에서 쓰이는 단어? 이런 것도 배웠었어.
어, 받아본 적은 많아. 음, 뭐가 있을까? 요새 릴스나 틱톡이나 아니면 유튜브 쇼츠 같은 짧게 짧게 올리는 영상이 유행이잖아? 그런 영상은 사람들이 짧게 짧게 요점만 볼 수 있으니까 이런 방식으로 통일 교육 콘텐츠를 제작해서 올려서 사람들이 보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이런 짧은 영상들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끝까지 영상을 보지 않을까?
음. 근데 이 인터뷰를 보니까 지금은 확실히 조금 다른 방식으로 교육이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러게, 예전이랑 많이 달라졌네. 뭔가 훨씬 더 이해하기 쉽고 다양한 방법으로 교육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아, 우리 고등학교 때가 엊그제 같은데.
야, 이제 엊그제는 아니지. 양심이 없네.
그래도 확실히 달라진 게 있는 것 같아.
그건 맞아. 과거에 시행된 통일교육과 현재 학교에서 시행되는 통일교육을 비교해 보았을 때 통일교육의 방향과 목적, 지향하고자 하는 목표가 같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활동 위주의 교육이 아닌 단순 영상을 시청하는 등의 대체적으로 수동적인 교육 방식을 진행했으며 다소 경직된 교육을 진행하였고 단기적인 교육기간과 적은 횟수를 가졌습니다. 현재는 여전히 동영상 시청과 강의식 수업 방식이 대부분이지만 주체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여러 활동들이 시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통일에 대한 관심과 필요성에 대한 인식이 상승했으며 북한의 문화나 생활 방식 등 북한에 대한 이해도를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도모하는 노력이 보였습니다. 이로써 저희 네개다운 팀은 개인이 아닌 우리 모두가 평화통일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갖기 위해서는 다양한 통일교육을 적극적인 태도로 받아야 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